안녕하세요. 제로요가의 Joanne입니다. 요가하시는 대부분의 분들에게 물어보면 주로 목 어깨와 허리를 풀고 싶다고 얘기하세요. 오늘은 허리와 목 어깨 쪽을 풀어주고 전신의 순환을 좋아지게 하는 동작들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특정 자극을 통해서 그곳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게 되면 산소량이 많아지고 자연 치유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양 무릎을 모아 자리에 엎드리고 팔을 멀리 뻗어줍니다. 이마가 바닥에 닿도록 아기 자세로 등 뒤를 한껏 늘려주고 허리와 엉덩이 쪽도 늘려봅니다.
그대로 자리에 일어나면서 양손 마루를 짚고 무릎은 모은 상태로 두 다리를 들어 올려보세요. 자, 이제 발끝을 오른쪽으로, 발끝을 왼쪽으로 돌리면서 시선도 함께 갑니다.
네, 바로 하셔서 허리와 골반을 풀어주는 아주 좋은 동작이었습니다. 두 다리는 어깨 넓이가 되고
팔은 지금보다 한 걸음씩 걸어가서 크게 원을 그려보세요. 힙과 가슴으로 원을 그리면서 내려가는 힘, 올라오는 힘을 바라보고, 자, 반대쪽으로도 돌려줍니다. 네, 바로 하시면서 팔을 쭉 멀리 뻗으면서
턱과 가슴이 마루에 닿아보려고, 이 동작이 힘드신 분은 두 다리 사이에 가슴이 닿도록 바닥에 엎드려 보세요. 잘 되시는 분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함께 호흡을 합니다. 우리의 내장이 건강해지는 호흡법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참으며 괄약근 수축, 탁 풀어놓으며 내쉬고, 마시고 참으며 괄약근 수축, 탁 풀어놓으며 내쉬고, 본인의 호흡에 따라서 반복합니다.
그대로 무릎을 뒤로 밀면서 자리에 엎드리고 뺨이 닿이고 손등이 닿이도록 편하게 쉽니다. 힙거울이 좌우로 흔들흔들. 그대로 턱이 닿이고 두 다리 넓게 벌려서 오른팔은 옆으로 수평, 왼팔은 머리 위로 올려주고 그대로 이렇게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팔을 뒤로 넘기면서 자, 이제 그 오른팔로 천천히 원을 그려보세요. 마루를 스치면서 어깨를 느껴봅니다. 그 오른팔을 다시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면서
네, 바로 하셨다가 다리 다시 넓게 벌리고 왼팔이 옆으로 수평이 되도록 합니다. 마시고 내쉬며 왼팔을 들어 올려서
머리는 편하게 내려놓고 자, 이제 팔을 돌리면서 오른쪽 어깨와 왼쪽 어깨를 비교해 보세요. 어느 쪽에 더 잘 안 되는지 느껴봅니다. 다시 반대쪽으로 돌려주고
네, 바로 하셔서 팔과 다리를 풀고 편하게 쉽니다. 자, 다음은 턱이 마루에 닿이고 두 다리 모아줍니다. 왼팔은 옆으로 수평이 되고 오른쪽 다리를 들어서 발등을 잡고 말린 어깨를 활짝 열어주는 동작입니다. 마시며 다리를 들어 올리고
내쉬며 뒤로 누워서 어깨가 점점 열리도록 시원한 자극을 느껴보세요.
자리에 돌아오면서 다리 높이 들어 올렸다가 아래로 스르르 내려줍니다. 자, 그대로 오른팔 수평이 되고 왼발을 들어 올려서 발등을 잡고 마시며 들어 올리고 내쉬며
뒤로 넘겨서 머리는 편하게 내려놓고 가장 많이 당겨오는 곳을 바라봅니다.
자리에 돌아오고 정면 위쪽으로 높이 들어 올렸다가 아래로 스르르 팔과 다리를 풀고 편하게 쉽니다. 그대로 힙걸이 좌우로 흔들흔들 두 다리는 어깨 넓이가 되고 양손은 가슴 곁을 짚고 마시며 머리부터 들어 올려서
아랫배까지 번쩍. 자, 그대로 뒤에 있는 두 발가락을 세워보고 양쪽 발가락을 세워줍니다.
힙을 번쩍 들어 올려서 두 발 살짝 걸어 들어오면서 어깨 깊숙이 넣어주고 무릎을 한쪽씩 구부리면서 자, 그대로 두 다리 한 걸음씩 걸어오면서 손과 발이 가까워지도록 천천히 허리부터 들어 올려서
자리에 일어섭니다. 천천히 팔을 들어서 숨 들이마시고 뒤로 넘어갈 수 있는 만큼 내쉬며 아래로
양손 발목 뒤를 잡고 상체를 다리 쪽으로 당겨주고 양손 발곁에 마루 짚고 왼발이 뒤로
고개 들어 천정 바라보고
오른발도 뒤로 가서 힙을 낮추고 일직선이 되도록 그대로 무릎이 닿이고 가슴과 턱이 닿이도록 합니다. 팔에 힘주면서 앞으로 쭉
아랫배와 무릎이 떨어지고
힙을 번쩍 들어 올려서 어깨 깊숙이 넣어주고 양손 가운데로 왼발이 들어오고
고개 들어 천정 바라보고
오른발도 들어와서 발목들을 잡고 상체를 다리 쪽으로 당겨주고
천천히 팔을 들어서 뒤로 넘어갈 수 있는 만큼
그대로 올라와서 머리 위에 합장하고 가슴 앞으로 내려옵니다. 자, 다시 합장한 손을 들어 올려서 넘어갈 수 있는 만큼 내쉬며 무릎을 구부리고 양팔을 쭉 뻗어보세요. 다시 무릎 펴면서 아래로 숙였다가 양손 발곁에 마루 짚고 오른발이 뒤로, 왼발도 뒤로 가서 힙을 낮추고 일직선이 되도록 그대로 무릎이 닿이고 가슴과 턱이 닿이도록 팔에 힘주고 앞으로 쭉 힙을 번쩍 들어서 두 발 살짝 걸어 들어오고 어깨 깊숙이 넣어줍니다. 양손 가운데로 오른발이 들어오고 고개 들어 천정 바라보고 왼발도 들어와서 발목들을 잡고 쭉 당겼다가 천천히 팔을 들어서 뒤로 넘어갈 수 있는 만큼 그대로 올라와서 머리 위에 합장하고
가슴 앞으로 내려옵니다. 태양에 있는 에너지를 온몸으로 받아들입니다. 내 몸은 하루하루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떠셨나요? 이 동작들을 반복하시다 보면 안 되던 동작이 어느 날 되게 되는 걸 느끼실 거고요. 전신 순환을 통해서 한결 가벼워진 몸을 느껴보세요. 아직까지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서 새로운 영상을 받아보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